여러분, 혹시 스마트 그리드라고 들어보셨나요? 기존 전력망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시켜서 전력 생산과 소비 정보를 실시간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스마트 그리드를 통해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펼치고 있는 기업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와 기이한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 때문에 미래 에너지로 불리는 신재생에너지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에 우리의 일상생활과 산업의 근간이 되는 에너지 산업 발전을 위해 에너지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다. 에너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춰 환경과 에너지를 결합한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를 선보이는 기업이 있어 비즈라이프가 찾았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는 에너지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라는 회사입니다. 에너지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라고 하면 많이들 생소하실 건데요. 에너지 신사업을 통해 사회적인 책임과 재무적 성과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는 주로 대규모 신재생에너지 개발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통해 전력 공급자와 소비자 또는 발전소 주변 마을 주민들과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한 아이씨티 기술로 문제를 발견하고 또 정의하고 해결해가며 설치 공간을 확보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 기회를 통해 재무 성과로 연결시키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재생에너지 생산에 주력할 때 이들은 발상의 전환 속에 젊은 패기와 열정으로 스마트 그리드 영역에 도전장을 던지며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다.
전력 공급원, 전력망, 소비자 모두가 서로 상호작용하여 전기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능형 전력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과 빌딩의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전력 피크 시간대에 수요를 현저히 낮출 것이며 재생 가능한 깨끗한 에너지원의 채택을 촉진하고 전력 인프라의 안정성과 신뢰성, 수명 또한 개선시킬 것입니다.
무엇보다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를 통해 마을, 기업, 가정을 연결, 에너지 자립도를 완성하고 경제적 가치를 공유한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스마트 그리드를 기반으로 한 솔루션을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본사의 에너지 통합 관제센터를 운영하며 전국의 사십여 개 태양광 발전소와 이에스에스를 컨트롤하고 있다.
아, 이것은 스마트 그리드 관제 플랫폼을 통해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사십여 개의 태양광 발전소와 에너지 저장 장치에 관련된 전력 수배전 설비, 피씨에스, 인버터, 배터리에 대해서 계측되는 약 사천여 개의 항목을 실시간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통합 관제센터입니다. 특히 자체 개발한 스마트 그리드 관제 플랫폼은 전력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삼백육십여 개의 통신 프로토콜을 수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개방형 플랫폼으로 태양광 발전, 에너지 저장 장치, 기타 이외에도 풍력, 연료전지 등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의 생산을 모니터링하고 예측하며 생산량을 조절하거나 에너지의 생산량에 따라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충전과 발전 시점 등을 판단하고 제어, 이런 통합적 관리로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하고 있다. 그렇다면 에너지 통합 관제센터를 통해 얼마나 관리가 잘 되고 있을까? 이를 알아보기 위해 충남 서천의 태양광 발전소를 직접 찾았다.
현재 태양광 발전은 이천팔 킬로와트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에스에스는 오천 킬로와트 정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태양광 발전으로는 일 사용량 십 킬로와트인 가정을 기준으로 팔백 가구 정도의 공급이 가능하며 이에스에스 완충 시에는 육백 가구 정도의 공급이 가능한 설비입니다.
안정적인 태양광 발전 운영을 위해 철저한 점검과 모니터링을 실시할 뿐만 아니라 빠른 사후 관리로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저희 설비는 이에스에스의 경우 제조사에서 화재 안정성 검토를 마친 제품을 설치하였으며 씨씨티비를 통해 배터리 상태 확인 및 웹 모니터링상 배터리 상태 체크가 가능하고 배터리 랙에서 이상 징후가 발생되면 알람 발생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체 개발한 스마트 그리드 솔루션을 바탕으로 강원도 철원의 주민 참여형 대규모 태양광 발전단지를 구축 중인데, 바로 마을을 스마트 그리드로 연결하는 스마트 그린 빌리지를 만들어 각 가정의 에너지 자립을 지원하는 것이다. 이뿐 아니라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소득원 창출, 서비스와 일자리 제공 등의 경제적 인프라도 형성해 농어촌 사업의 사회적 문제도 해결하고자 한다.
무엇보다 환경과 재해를 고려한 친환경 발전소를 구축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실공사 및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공사는 지역 주민들에게 적지 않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태양광 발전소 완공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며 지역 주민들의 의견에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적인 환경에너지 솔루션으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가는 이들은 소외계층을 위한 장학금도 기부하는 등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희 회사는 환경과 에너지 기술로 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문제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해결해보고 싶은 많은 인재들을 영입하여 더 밝은 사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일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생산으로 에너지 소비자들에게 경제적 이익을 제공하며 지금보다 밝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 나간다.